자, 유형편 7페이지. 자, 17번 보면 이렇게 더한 거랑 세제곱해서 더한 거 알려주고 다섯 제곱을 물어봤는데 다섯 제곱 공식은 배운 적이 없어요, 우리. 그래서 이거는 뭘 통해서 구하냐면 얘는 제곱이랑 세제곱을 곱하면 이게 나오거든. 그래서 제곱식이랑 세제곱식을 곱해봐야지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럼 여기 세제곱식은 있고 제곱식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제곱은 또 너희가 구해야 돼. 제곱을 구해야 되는데 제곱을 구하려면 또 곱한 게 있어야 되는데 곱한 게 또 없네. 그건 뭐부터 써야 되냐? 이 둘로 이루어진 세제곱 공식 먼저 써야지 곱한 게 나옵니다. 조금 어렵네. 자, 그래서 세제곱식 적어볼게. 변형식은 너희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세제곱 한 걸로 쓰고 있어, 이렇게. 자, 이 식은 기억하셔야 되고, 그럼 알려준 거 여기 2 대입하면 8, 여기는 14, 그 다음 여기 또 2니까 6xy 이렇게 되네. 그럼 xy가 몇? 1이구나 라는 걸 구할 수 있네요. 그죠? 자, 이제 제곱한 게 필요하니까 제곱식도 적어보도록 합시다. 자, 제곱은요. 제곱, 제곱. 자, 얘가 2니까 2제곱 4. 얘가 모르고요. 우리 구하려고 하는 거고. 자, 얘가 1이니까 2. 그래서 x제곱, y제곱이 2구나. 자, 그럼 이제 이거 왜 했냐? 얘랑 얘랑 잘 곱해보면 이런 게 나올 것 같거든. 그래서 이거는 공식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내가 곱해보는 거야. 이렇게. 이거랑 이걸 그냥 곱해보는 거야, 그냥. 그럼 이걸 전개하면 뭐가 되는지 써보자 이거지. 자, 이렇게 곱하면 x 5제곱 나오고, 이렇게 곱하면 y 5제곱도 나와요. 그럼 뭐가 남았죠? xy 섞여서 곱해지는 거. 그럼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x제곱 y 세제곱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x 세제곱 y제곱이 나옵니다. 자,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우변만 다시 좀 적으면 여기가 x제곱 y제곱이 모두 들어있어. 그래서 얘로 묶어보면 x 플러스 y가 남아요. 여기는 y, 여기는 x 나와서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럼 이 식을 가지고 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왜? 얘도 지금 이게 좌변, 우변 똑같은 식 적은 거야? 좌변, 우변 같이 적어야지 문제 풀린다. 자, 이거 알고요. 이것도 알고, 요거 이제 구해야 되는 거고. 얘 알고, 얘도 알아요.
그렇죠? 그럼 좌변에 이제 여기 몇? 2. 여기는 14. 그러니까 좌변은 2 곱하기 14가 될 거고, 자, 우변은 이 5제곱 구할 거고, 자, xy의 제곱인데 이거의 제곱을 하면 얘야. 1제곱 될 거고 더한 거는 2라고 했어. 그러면은 x 5제곱 y 5제곱은 28에서 2 빼니까 26이구나 이렇게 나옵니다. 어이? 완전 뭐 잘못했는데?
선생님, 선생님. 저거 X와 Y가 왜 마이너스 1이 아니에요?
뭐라고?
저 X와 Y가 왜 마이너스 1이 아니에요?
아, 그러네. 왜 이제 얘기했어요? 감사합니다. 뭐가 좀 이상하다. 다 틀렸네? 아니구나. 여기만 틀렸어. 자, 여기는 어차피 마이너스 1 제곱하면은 1이어서 2. 그러면 몇이냐 이게? 84 빼기 2 이렇게 되는 건가? 82가 답이랍니다. 자, 다음 옆에 21번도 한번 볼게. 자, 위에 문제들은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한 것들이어서 아마 해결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21번만 풀어주고. 자, 이거는 질문한 식이 처음 보는 애야. 그래서 이게 뭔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어떤 식을 써야 될지를 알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래서 뭘 구해야 될지 먼저 파악하기 위해서 얘 좀 변형을 좀 해볼게. 자, 이걸 어떻게 변형할 수 있냐면, 자, 이거를 내가 어떻게 써도 되냐면, 여기 a 더하기 b 남기고 이거 이쪽으로 살짝 넘겨볼까? 넘겨서 쓸 수 있지. 자, 지금 뭐야 이게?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c 되는 거 아니니? 맞아? 그래서 이 첫 번째 식을 그냥 이대로 그냥 쓸게. 자, a, b에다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c 이렇게 돼요. 그럼 이제 이 부분도 마찬가지. <clears throat> 여기 b 더하기 c 남기고 a 넘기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가 돼요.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바뀌겠지. ca하고 ac 남기면 b를 이쪽으로 이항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가 됩니다.
그럼 이제 뭐가 되죠? 다 전개해볼게. 자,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AB. 자, 여기 마이너스 BC. 여기 마이너스 CA 이렇게 나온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ABC, 마이너스 ABC, 마이너스 ABC가 돼서 마이너스 3ABC가 돼. 오케이? 그러면은 이 부분은 알려줬어. 그래서 얘는 해결이 되고, 자, 문제는 이거네. 세 개 곱한 거. 세 개 곱한 걸 구하셔야 되고요. 그럼 이 세 개 가지고 얘를 구해야 돼. 이걸 구하려면 식을 이제 써야 되는데, 지금 이 세 개가 모두 들어가 있는 식은 이걸 써야 돼. A 플러스 B 플러스 C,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마이너스 3ABC. 자, 이 식을 쓰려고 봤는데, 자, 이거 알아. 이것도 알고, 이것도 알아요. 그래서 이제 얘를 구하고자 하는데, 얘를 몰라요, 얘. 얘를 먼저 구하셔야 됩니다. 이게 없어요. 그럼 얘를 먼저 구해야 되니까 식 뭐부터 써야 돼? 이거부터 써야 돼. 그래서 항상 3개짜리 구하는 식은 식 이거 두 개 같이 써야지 문제가 풀려요. 하나만 써서 풀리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 대부분의 문제는 두 개를 같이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먼저 사용해서 얘를 구하셔야 돼요. 구해보자. 자, 얘가 마이너스 1의 제곱이래. 얘는 모르고, 자, 이게 마이너스 9래. 그러면 마이너스 18 이렇게 되네. 여기 몇 적혀 있어야지 같아져요? 19가 있어야 같은 거죠? 19. 아, 그러니까 제곱해서 더한 게 19구나. <clears throat> 됐지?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19가 되고, 자, ABC 더한 거는 마이너스 1이었고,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는 마이너스 9인데 부호 반대니까 플러스 9로 쓰자. 그 다음에 세제곱 더한 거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3abc. 자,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28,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27. 그래서 ABC가 9가 나온 것 같아. 정리해보면 다 됐어요. 자, 이거 이제 마무리할게. 자, 이거는 마이너스 9의 부호 반대해서 플러스 9가 되고, 자, 3 곱해서 마이너스 27에서 마이너스 18이 나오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8페이지는 너희 곱셈 공식 활용하면서 중3 때도 비슷한 걸 해봤을 텐데 왜 다 못 풀었어?
네, 그래서 답이 뭐라고요?
요거 계산 마이너스 18. 22번부터 다 해줘야 돼? 보니까 511이 가운데 값 같지 않니? 511을 쓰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511을 미지수로 놓을까? 계속 쓰기 불편하잖아. 511을 A라고 해볼게.
아,
자, 그러면 이게 이제 A 세제곱, 이거는 A 플러스 1이지. 그 다음 뒤에는 A제곱 마이너스, 자, 얘가 A 마이너스 1이거든요. 그러면은 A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간다. 자, 그러면 A 세제곱에다가 A 플러스 1하고 A제곱 빼기 A 플러스 1 마이너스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 전개가 혹시 뭔지 알고 계신 분?
저거 그 A3 플러스 1
A 세제곱 플러스 1입니다.
제곱 플러스 1 그리고 끝이죠.
여기 뒤에가 그럼 끝이야. 이거 전개가 이거였어. 근데 여기 뒤에 빼기 1이 있어. 그래서 더하기 빼기 1 없어져서 그냥 1이 답이었네.
어, 쉽네요. 좋아. 너무 쓸데없이 복잡해.
이 암울한 분위기 어떻게 해야 돼?
끝내야죠, 수업을.
저희 우리가 1년 뒤에 저걸 배운다고요?
아니, 지금 계속 해야 돼. 뭘 1년 뒤가 아니고 지금부터 너희 해야 되는
와,
근데 너무 헷갈려요.
내용이야.
여기서 삼각비 나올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문과가요.
근데 시간은 똑같잖아요. 시험 보는 시간은.
원래 경제학을 문과하겠어.
고등학교
50분, 5분 길어.
쌤, 그럼 언제 저걸 저만큼 긴 거를 다 하고 있어요? 한 문제씩.
하다 보면 점점 시간 줄고, 어쨌든 시간이 부족한 건 맞을 거야.
아, 저거 나왔지?
시간은 부족할 거야, 고등학교는.
저게 저렇게
시험 다 찍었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뭐 100점 맞는 애들도 가면 50점, 60점 나와요. 중학교 시험은
50점 맞는 애는 25점 나와요?
저거 왜 A제곱 저게 19지?
근데 25점보다 안 나올 것 같아요.
저게 왜 19지?
어디?
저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그러니까 얘가 위에서 이거 구한 거잖아 지금.
아,
여기 이거랑 이거 통해서 얘가 19인 걸 구한 거지.
애초에 AD 플러스 BC 저거였구나.
근데 혹시 고등학교 수학은 보라색 좋아하나요?
아,
뭐라고?
보라색 좋아하나요? 고등학교 수학은? 보라색이 특히 많네요.
책이 그런 거죠. 자, 이것도 이제 몇 자리 자연수인지 사용하려면 뭔가를 해야 되는데, 아휴. 자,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합시다. 이건 딱 봐도 300 더하기 1의 제곱으로 계산하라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이거는 200 빼기 2고 200 더하기 2 아니야? 이렇게 전개하면 뭐가 나오지 않을까? 그냥 이거 계산하라는 거야.
아, 왜 이렇게 창의성을 요구하는 거지?
그럼 이제 300의 제곱은 9만이고요.
쓸데없이?
그 다음 2 곱하기 300 곱하기 1 하면은 600이겠네요. 그 다음에 더하기 1 이렇게 생길 거고, 그 다음 이거는 200의 제곱은 4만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제 그냥 계산하라는 것 같은데 이건 뭐. 자, 얘네들 계산하면은 더하기 맞네.
우리한테 좋은 것인가?
자, 그럼 이 둘 더하면은 13만.
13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600에서 3 빼야 돼.
500
이 둘 해서. 그럼 이제 597인데 뭐 더해봐야 자릿수는 안 변하죠? 그냥 그대로 써줄게요. 그러면 1, 3, 5, 9, 7, 0, 5, 9, 7 이렇게 되니까 몇 자리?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자리. 이렇게 계산을 그냥 잘 해보라는 거였고요. 24번은 105중 중간고사 문제 아닙니까? 똑같은 것 같은데?
오, Jesus. 오, 쉣. 아, 어, 아, 중간고사구나.
맞추셨나요 이거? 자, 이거 이제 전개를 잘 하라는데 합차 연쇄적으로 하는 문제야. 근데 합차를 하려면 뭐가 하나 더 필요해요. 뭐가 필요하죠?
저 일일이 다 해왔는데.
자, 이게 필요합니다. 3 빼기 1. 3 빼기 1 내 마음대로 이렇게 곱해요.
아, 저거, 아, 그렇지.
다시 곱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나눠야 돼. 이 값이 2잖아. 그러니까 2를 내 마음대로 곱했으니까 2 나누셔야 돼, 이렇게.
그러면은 이 값이 쓰나 마나 값이야. 2분의 1 곱하기 2에서 그러니까 원래 제곱 변화가 없어요. 그럼 왜냐? 이게 있으면 전개가 편하거든. 그래서 요거 앞에 거 두 개 전개한 거야. 3제곱 빼기 1이고 이렇게 두 개 전개하면 3 4제곱 빼기 1이고 이렇게 두 개 전개하면 3 8제곱 빼기 1이고 이렇게 둘 전개하면 3 16제곱 빼기 1이어서 최종 결과는 2분의 1에다가 요거 곱한 2분의 1에 3의 16제곱 빼기 1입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에요. 그래서 이게 105주 중간고사 문제였어요. 똑같은 것 같은데 진짜로.
그럼 이제 끝내야 되지 않을까요?
분수 빼고 싹 다 똑같은데.
자, 25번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어.
자, 옆에 활용 문제는 너희 다시 한번 시도 좀 해갖고 와. 진도 오늘 또 못 나갔네. 자, 3 곱하기 5 곱하기 27 곱하기 257 곱하기 더하기 1 이렇게 있는데, 자, 이 문제는
그냥 계산하면 되죠.
저거랑 같은 문제야. 24번이랑 똑같은 문제예요. 자, 왜 똑같냐면, 자, 3이라는 숫자를 이렇게 쓸 수 있어. 2 더하기 1로. 왜요? 그거는 써 보면 알아.
그러게 말이야.
자, 5라는 숫자는 2의 제곱 더하기 1로 쓸 수 있어요.
2 더하기 3인가요?
17은요, 2의 4제곱 더하기 1입니다.
4, 저 2-1 나오겠죠.
257은 2의 8제곱 더하기 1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계산하라는 얘기야. 그럼 저 문제랑 같은 거지?
이거 다 써먹나?
그러니까 앞에 뭐가 필요해?
Y 2분의
마이너스.
2-1이 필요하죠.
1 마이너스
그래서 이걸 이제 곱했으니까 또 나눠야 되는데 이거는 1이니까 나눌 게 없지? 그러니까 굳이 안 나눠도 되는 거죠.
이건 할만하잖아요.
몇 번 봤어. 중3 문제도 있어요. 인수분해 곱셈공식 할 때 몇 번 문제집에 다 있는 문제예요, 이거. 자, 그럼 요게 2의 제곱 빼기 1이고 이렇게 하면 또 2의 4제곱 빼기 1, 이렇게 하면 2의 8제곱 빼기 1, 이렇게 하면은 2의 16제곱 빼기 1. 그래서 결과가 이제 2의 16 빼기 1인데 뒤에 더하기 1이 하나 더 있었어, 이렇게.
그래서 여차 저차 해서 16제곱.
그래서 그냥 2의 16제곱이 답입니다. 그럼 26, 27, 28번 다음 시간에 다시 해볼 테니까 오늘 풀어준 거 복습하세요. 숙제가 많지 않으니까.
암울하다.
중3 거 일단 잘 하시고 고등 수학은 오늘 풀어준 거 복습하세요, 꼭.
미래가 암울하다. 미래가 암울해요, 너무.